하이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새니의 세상.
오늘은 브이로그! 오늘은 아마 한국에서 노는 마지막이 될 것 같은 밖에서 노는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일단 지영 언니를 만나러 갑시다. 일 층입니다. 드디어 인싸들의 성지 삼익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개맛있겠다 진짜. 아니 간장이 뿌려져서 나오네.
그럼 이거 안 찍어 먹어도 되는 건가?
그런 거 아니야? 오늘은 유행에 편승하는 날이야. 언니, 내가 곧 떠난다는데 어때 기분이?
음, 세영이가 큰 사람이 되어 왔으면 좋겠어요.
영혼을, 영혼을 오케이, 그것만 영혼이 있었던 것 같다.
연애도 하고.
저희는 지금 방탈출을 네.
윤지영이요.
그래? 우리는 오늘 탈출할 수 있을까? 우리는 탈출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다짐을 하고.
뭐 제가 있으면 항상 탈출하죠.
그래요? 우리 저번에 한번 탈출 못했던 것 같은데. 화이팅! 아! 화이팅!
어, 여기 보여. 아, 여기 보여줘.
근데 예쁘다 진짜.
그치?
일로 와. 탈출 성공!
개꿀잼.
이제 우리 오 분 만에 탈출 성공. 이 분 만에 탈출했네.
아.
저희는 이 차를 왔어요. 저희는 아까는 점심이었고 지금은 저녁인 거야. 자, 뭘 아는 우리들의 이 차.
아니, 이게 일 차야.
아, 오케이.
Quand tout va mal, when life goes wrong.
하이요. 오늘 오랜만에 책을 반납하러 학교에 갔다가 다음에 친구를 신촌에서 만나기로 해서 친구를 만나러 갈 거예요. 오늘 이 책 반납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학교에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이 아프구만.
À l'envie, nostalgique à l'infini.
이거는 분명 두 명이서 먹는 마라샹궈입니다. 한국에서 먹는 거의 맛, 어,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최고야. 늦은 기념으로 제가 샀어요. 네, 내가 이제 곧 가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너무 슬프지? 야, 이거 너무 예뻐. 어. 진짜 오랜만에 학교에 왔어요. 책을 반납을 하러 갑시다. 너는 <laughs> 인사 보시니? 관광객 문정인. 왜 찍는지 모르겠는 백양누리. 왜 찍고 계시는 건가요? 그래요? 연애하긴 참 좋아. 그렇게 처먹었지만 사실 베라배는 따로 있다.
오늘 과외 마지막으로 하러 갑니다. 제 친구한테 과외를 넘기기로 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인수인계를 맡기려고 오늘 그 친구랑 같이 과외를 갑니다. 여러분, 한남더힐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희 과외 학생들이 이사를 해가지고 어, 거기까지 <laughs> 너무 멀어서 지금 엄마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어요. 과외도 마지막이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어디가 방탄네 집이래요. 제 과외 학생 말로는 방탄소년단의 밴이 항상 서 있대요. 제 과외를 인수인계 받을 친구는 늦는다고 합니다. 첫날부터 늦는 이 학생, 아니 선생은 무슨 선생인 거야? 저는 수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외의 끝은 항상 이런 것 같아요. 진짜 좀 지겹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도 돈 받을 땐 기분 좋고 이랬는데 거의 삼 년 동안 이 집에 왔다 갔다 해서 진짜 정도 많이 들고 강아지도 이제 저를 알아봐서 강아지랑도 되게 잘 놀았는데 이제는 진짜 안녕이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 미국 가기 전에 제가 굉장히 친한 피부과 쪽 하시는 원장님께서 댓글에 점 관련된 문의가 많아가지고 한번 이거 제거 관련해서 해줄까? 해주셔가지고 아, 저야 감사하죠 해서 했는데 지금 이렇게 뭐 레이저로 색소 같은 걸 제거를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딱지가 앉은 상태입니다.
근데 뭔가
맛있는 카페 마마스. 얘들아, 너희들은 약 일 년 동안 나를 보지 못하는데 기분이 어떠니? 기분이 많이 슬프니?
우리가
어. <gasps> 뭐? 와, 나 정말 카메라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났을 뻔했구나. 헐. 진짜 대박. 이거는 꼭 나의 캐리어와 가방에 달도록 할게. 헐. 얘들아.
얘 원래 불닭볶음면 소스 사려다가
대박, 대박. 헐, 대박. 진, 아, 샤프야? 와우.
각인이야. 아, 맞네.
헉, 각인이야?
미국에 샤프 별로 없. 공부 주려다가 얘 뭔가
대박. 빠니니. 오늘은 내가 쏜다. 탈출할 수 있겠나요?
탈출하겠죠?
어, 언니들을 만나러 갑니다. 우리 영호티비를 같이 했던 언니들, 지영 언니, 규민 언니, 시원 언니, 하은 언니를 만나러 가요. 민진 언니도 원래 있었는데 민진 언니가 바빠서 못 온다고. 가기 전에 저는 치과에 가가지고 요 교정 유지장치가 살짝 이렇게 찢어져서 교정 유지장치를 새로 받으러 갑니다. 천호 쭈꾸쭈꾸를 가요. 저희의 home place죠. 가기 전이라서 요거 눈썹 문신도 다시 받아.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린 이 점도 지금 이틀이 돼가지고 더 진해졌어요. 이게 더 진해진 다음에 딱지가 떨어지면서 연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컴플렉스로 살 생각은 안 했어요. 그냥 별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뭐 굳이 놔둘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었어요. 머리를 하고 나가봅시다. 지금 제 방 꼴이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사람 방일까요? 진짜 싫어요. 지금 짐을 챙긴다는 핑계로 방을 아예 안 치웠어요.
아, 창피해. 그거 올리려고?
엄마가 오죽하면은 아우 이 쓰레기장에 그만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데 어쩔 수 없어요. 가기 전까지 저는 청소를 할 생각이 없거든요. 쓰레기통이 쓰러졌네요. 괜찮아요. 제 방은 어차피 쓰레기장이거든요. 나갈 거고 오늘 가방은 이 친구예요. 되게 깜찍하니 조그맣고 귀엽죠? 네, 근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얘를 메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어머, 내 방에 들어온 게 다 보이네. 오오티디 오늘은 시원하게 입었습니다. 갈까요? 이 언니가 나 따라 샀어.
이거 나 쓴 지 개오래됐어. 봐봐.
진짜 개 귀여워.
힙템, 힙템.
오늘 우리 야사치에 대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뭐라?
저희 쭈삼 두 개 주세요. 무슨 맛인지 알려주고 마셔봐. 진짜 아메리카노에 담배 재떨, 담배 재를 떨어뜨린 그런 느낌이라고. 뭔지 알겠지?
그 맛.
근데 무슨 맛이 안 돼? 근데 이게 맛있어. 담배? 어.
아니야.
어.
뭔 개소리야.
근데 재떨이 맛은 맞아. 근데 맛있어.
사야지 돈 받고.
그럼 돈, 돈 줘. 나 살게.
이 멜론이, 이, 이, 이 멜론? 이 음원인데요. 이게 멜론 팝 십에 드는 술로 이제 세영이를 향한 티켓을 사는 것으로 이렇게
좋아, 좋아. 예. 뭐 하신 거죠?
그냥 이렇게 시원했어요.
탱글탱글한 흔들리는 쭈꾸미가 보이시나요?
이거 마늘 두 개 구우신 거예요?
아, 네.
아, 깜찍하네요.
요 친구가 또 진짜 사람을 미치게 하죠. 어마무시.
쭈꾸미를 하나 올려. 그 다음에 이걸 듬뿍 이렇게 묻혀.
왜 반만 하시는 거죠, 깻잎을?
아, 깻잎.
그럼 깻잎 맛이 묻히나요? 오케이. 그리고 먹어.
근데 이 정도 찍어서 야, 콘치즈 안 넣어 먹었어 설마?
아, 콘치즈? 나 한 번도 안 넣어봤어.
콘치즈를 넣어 먹어야죠.
오, 마늘.
귀여워. 우리 일하는 그녀. 뭐라고? 일하는 그녀. 뭐라고? 일하는 그녀.
아.
너 버릴 게 없다. 버릴 게 없어. 쭈꾸미 한 명 잉태했어. 아, 한 마리.
어, 난 지금 쭈꾸미 그 자체야. 난 지금 어, 내, 나한테서 지금 쭈꾸미 냄새 나. 쭈꾸쭈꾸라고 말해. 어, 난 지금 쭈꾸쭈꾸야. 진짜로? 야, 내가 카페 알바 해봤잖아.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근데 얘 가운데 얘는 왜 뾰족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왜 뾰족한데? 몰라, 나도. 근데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야? 어, 진짜야.
나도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어? 석회 동물의 그 석회.
약 아니고 이 빗자루야.
빗자루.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너 딱 머리 감고 나왔을 때 어때?
그런 건 묻지 말아줘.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게 찐이야.
뭔 찐이야 그게? 찐은 플라스틱. 딱 샤워하고 나왔을 때.
스푼.
야, 먹고 싶은 거 말하지 말고.
두부, 두부. 그거 마라탕 얘기하다 나온 거야.
안 돼.
포르투. 포르투갈?
좋아하는 거 뭐야, 야, 너
라벤더. 타이레놀 먹어서 레놀도 있었어.
레놀.
야, 너네 큰일 날 뻔했다.
윤마치로 결정되고 나서 사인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
아니야, 나 이 정말 막지였다.
아, 막 일론이.
아, 정말 지었다니요.
아니, 제한이 안 돼. 여기 있는데 여기 안에 파고 있어.
손톱 한번 보여주시죠. 그, 그 그렇게 그렇게 말고요.
뒤집어, 뒤집어. 괜히 백 마리.
박수 하실래요?
코 한번 파줘. 코 한번 파줘. 손가락 안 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좋아. 면봉 필요 없어. 근데 범생이가 안경을 벗어 진짜 재밌어.
아, 제목이 이상해요.
아, 끼지 못하는 일 위. 아니, 잘난 척하는 입술로 내게 키스 알아?
나는 백 몇 번 다, 나 백 몇 번 다 봤어. 나 이렇게 어, 이야기 안 봤냐고.
어? 잘난 척하는 입술로 내게 키스.
어, 나 이거 완전 내 거를 묘사할 때.
짱이도 재밌어.
우, 우, 따뜻한 게.
더러. 이빨을 이빨을 훑으며.
아빠가 된 일진장 리얼 개명작이라. 아빠가 되면 어떡해. 그러니까 지혜가 아니야.
주워온 애야.
아.
되게 잘난 척한 입술로 내게 키스해요. 이거는 심지어 내가 볼 때 완결이 안 나가지고 나 대학 와서 완결한 거 막 별로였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학을 가야 된다고 고삼이라서 연재를 중단하고 갑자기 공부를 하고.
다시 선생으로 돌아가신 거.
달라.
하지마 정들어.
어.
아, 웃지마 정들어. 알지 알지.
그, 아니, 하나다.
바나, 바나다.
반하다 반하다.
바나다. 무슨 선생? 김선생?
내 남자친구는 아 서열 일 위 반, 아 서열 일 위.
달라, 우리가 세대가 달라.
아, 다들 신났어.
아니, 아니.
진짜 인서 안 보고 뭐 하고 논 거야?
만화책 봤어?
야, 언니 야동 봤지?
저는 책을 아, 너 진짜.
그럴 줄 알았어.
엄청 많이 봤어, 만화책.
내 국어 점수가 십 점은 올랐을 거야.
언니 혹시 메이플 스토리 알피지 봤어?
인수 때문에.
그거 안 봤어. 나 일본 만화만 봤어.
아, 김전일.
언니가 나한테 물어봤잖아.
다 알아. 어떤 회차에 뭐가 나오는지 다 알아.
만진두빵.
안녕.
나 안녕.
안녕.
잘 가, 세영아.
괜찮아, 우리 세영이.
손 좀 잡아줄래? 어, 잡아주는 거야, 드디어?
우리 세영이.
말고.
세영이 잘 일 년 동안 잘
잘 갔다 올게.
야, 태닝도 한번 하라.
아, 나는 강제 태닝 당할걸?
그래, 그냥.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이런 바지를 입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입었어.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네일을 받으러 갑니다. 지금 네일이 가방 딴 거 말까? 물론 요 네일을 이번에 받으세요. 오늘
엄마한테 딱 어울리게 귀엽지? 깜찍하지?
It's our outfit of the day. 가서 봅시다. 안녕. 얘가 베라에서 받은 우디 우산인데 졸기예요. 우디. 엄마랑은 진짜 서현에서 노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 옛날에 사, 살았을 때는 내가 엄마랑 서현역을 놀러 갈 만한 나이가 아니어서. 아니 이게 얼마냐? 팔천 원? 실화일까? 이거 매운데 진짜? 음. 얼마 정도?
뭔가 당근맛 나는 거야. 먹어봐봐. 근데 이거 냄새가 진짜 좋아.
네, 구라지.
아니야, 진짜야.
어, 냄새가 진짜 좋지 않아? 나 냄새 맡고 깜짝 놀랐어. 야!
이쌍.
그래서 건조한 피부에 바르면 딱이에요, 여러분.
예, 예. 건조 피부에 열심히.
입안이 엄청 향기로워졌어.
아,
야, 이거 짠. 야, 우리 짠하자.
Oh my God. 얘들아, 나 생일 선물 미리 주는 거니? 자, 우리의 마지막을 기념하며 안녕.
안녕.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음, 저희 립은 다 어뮤즈예요. <laughs> 저 이제 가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아, 그럼.
내년, 내년 여름에.
확실하죠? 제발 오세요. 이번에 이렇게 떠나는 이런 일이 있어 보니까 정말 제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나도 과분한 사랑을 받고 행복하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전 진짜 너무나도 감사한데 거기다가 응원까지 해주시니까 솔직히 진짜 몸둘 바를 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사실 방금 울다 왔어요. <laughs> 그래서 더 눈물도 안 나는데 너무 감사하고 제가 잘 갔다 올게요. 잘 갔다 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서 더 많은 얘기들로 더 많은 영상들로 여러분을 더 새로운 배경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